응? 엄마 보고 있어? 아이고, 좋아, 좋아, 좋아. 거참 많이 움직이시네. 뭐라고 하고 싶어? 뭐라고요? 하루는 하루 종일 잠만 잤지요. 네? 잠만 잤지요. 에이, 엄마 얼굴이 웃기게 생겼어요? 아이고, 어이구, 엄마 얼굴이 웃기게 생겼어요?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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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 오, 언제 씻지? 언제 씻지? 언제 씻을까? <laughs> 아이고, 언제 씻고 싶어? 나 언제 씻고 싶어요? 언제? 아웅? 아웅? 계속 입을 벌리고 있어, 아가씨가. 어이구, 구강구조가 정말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. 뭐라고요? 엄마한테 다시 말해볼래요? 뭐라고 했어요? 엄마한테 할 말 있어요? 엄마한테 할 말 있어요? 아까 뭐라고 했어요? 네? 네? 아까 뭐라고 했냐고요? 뭐라고 했냐고요? 뭐라고 했어요? 어? 눈을 크게 뜨려고 그래요. 아우, 응? 갑자기 모비를 본다고요? <laughs> 아이고, 세상에 이제 보이는 게 많아져가지고, 그치요? 응? 보이는 게 많아져서 이것저것 보고 실실 웃고요. 얼굴이 웃상이에요. <laughs> 메롱메롱. <laughs> 귀여워.